그게 자체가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제 입장에서 중요하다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AI 덕후 크리스입니다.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뭘까요? 텐서플로우. 내가 왜 텐서플로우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솔직한 얘기예요. 가식적이거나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진짜 솔직하게 느끼는 이야기를 말씀드릴 거고요. 제가 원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PyTorch로 모델을 만들었었어요. 괜찮아요. 이제 실무부서에서 괜찮다, 서비스에 적용해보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. 나와서 이제 production 하려고 보니까 서빙 하려고 삽질과 삽질을 했는데 결국은 포기하고 텐서플로우 서빙으로 변경을 했어요. 전 단순해요. 그 경험을 한 이후로 모든 리서치 코드를 텐서플로우로 다 바꿔버렸어요. 저는 사실 리서치보다는 production oriented 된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에 집중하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돈을 벌어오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은 거라는 그런 마인드까지 있어요. 그래서 production을 해야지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텐서플로우를 확실히 framework를 선택하게 됐어요. 전 세계적으로 텐서플로우는 production에 강하고 PyTorch는 리서치에 강하잖아요. 물론 리서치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 절대 아니에요. 리서치가 driven하는 동네가 바로 머신러닝이기 때문에 PyTorch의 영역을 많이 존중을 하고, 하지만 저는 product guy이기 때문에 텐서플로우를 써야만 됩니다. AI가 실제 비즈니스에 보급이 되고 세상을 바꿔나가는 거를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자체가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제 입장에서 중요하다는 거예요. 두 번째, 제가 진짜 좋아하는 회사가 있어요. <laughs> 제가 강화학습 덕후잖아요. 강화학습 덕후인데 강화학습을 제일 잘하는 회사는 딥마인드잖아요. 딥마인드에서 텐서플로우를 쓰고 있기 때문에 텐서플로우를 좋아합니다. 두 가지. Production에서 쓰려면 텐서플로우가 최고이기 때문에 텐서플로우 쓰는 거고, 두 번째, 딥마인드에서 텐서플로우 쓰기 때문에 텐서플로우를 좋아합니다. 제 이유는 그겁니다. 심플하죠? 텐서플로우를 소개하는 영상은 따로 제작을 해서 공유 드릴게요. 제가 왜 텐서플로우를 좋아하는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텐서플로우가 좋아하는 다른 이유가 있다든지 아니면 PyTorch가 좋은 이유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